자, 안녕하세요. 선생입니다. 자, 우리 기후, 여섯 가지의 기후들에 대해서 공부했죠? 자, 이 기후에 따라서 과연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기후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설명할 수 있다. 사람은 당연히 이 기후라는 것에 적응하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이 전 시간에 배웠던 기후를 떠올리면서 아, 사람들은 그 기후에 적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지혜를 발휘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면 되겠어요. 자, 그 기후에 맞춰서 우리 사람들은 몇만 년에서 몇천 년 이상을 적응하며 살아왔을 테니까 바로 그런 지혜와 경험 이런 것들이 바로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녹아 있겠죠. 자, 사람은 기후에 적응하며 살아간다. 저 우리 날씨에 맞춰서 옷을 바꿔 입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 때문에 세계 여러 지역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니까 기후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특징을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열대기후 지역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죠. 자, 열대기후, 자, 오른쪽에 나오죠. 자, 적도 부근이라고 했죠. 자, 이게 적도죠. 자, 적도 부근에 있는 요런 나라들이 되겠다. 대표적으로 아프리카에 이렇게 여러 나라들이 열대기후가 나타날 것이고, 자, 여기 보니까 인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동남아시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브라질 같은 나라들이 바로 이런 열대기후들이 나타나는 나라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적도가 가장 햇볕을 강하게 받는 곳이니까요. 자, 우리 과학 시간에 배우고 있잖아요. 그쵸? 자, 열대기후 지역의 특징, 당연히 1년 내내 덥고 비가 많이 내리는 밀림 지역도 있다. 그치? 자, 그 다음, 자, 근데 열대기후가 다 이렇게 덥고 비만 많이 내리는 게 아니라 이 바람의 영향 때문에 짧은 건기. 자, 건기는 바로 건조한 시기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 다음 또 건기와 우기. 자, 그러니까 여기서 건기는 건조한 기간. 그치? 그 다음에 우기는 어떤 거야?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는 시기. 자, 그러면 건기와 우기가 번갈아 나타나는 초원도 생긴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열대 초원은 야생동물들이 살기 적합한 곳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열대 초원 지역의 생태관광에서 탄자니아. 자, 이런 지역을 우리 열대 초원을 뭐라고 불러요? 사바나라고 부르죠.
이 지역은 그러면 왜 큰 나무가 많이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풀만 자란다고 했죠? 여기는 뭐예요? 비가 안 올 때는 너무 비가 안 와요. 그래서 건기. 알겠죠? 오랜 기간 비가 안 오다 또 갑자기 비가 내릴 때는 우기. 비가 또 갑자기 오랜 기간 동안 많이 내려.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큰 나무들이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초원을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동물들이 살기가 좋은 환경이라서 이렇게 동물 관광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열대기후 사람들은 그러면 당연히 덥고 습기가 많고 하니까 어떤 옷을 입느냐라면 바로 얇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어야겠죠. 얇아야 시원하고 또 바람이 잘 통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얇고 통풍이 잘 되는 의상을 입고 환경에 적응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렇죠? 여기서는 더운 옷을 입을 수 없겠죠. 그 다음 바람이 잘 통하도록, 그치? 바람이 잘 통해야 되니까 창문을 크게 내거나, 그치? 그 다음 땅에서 전달되는 열기와 습기를 피하려고 어떤 형태의 집을 짓는다? 고상가옥을 짓는다. 즉 고상가옥 오른쪽에 나와 있죠. 땅에 기둥을 세워서 바닥을 땅에서 떨어지게 지은 집이다. 자, 여기 보면 고상가옥이 이렇게 있네요. 즉 밑에서 너무 더우니까 막 열기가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이걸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땅에서 좀 띄어가지고 집을 짓는다. 그럼 바람도 잘 통하고 시원하겠죠. 그 다음 이 지역에서도 농사를 짓는데 보시면 열대작물인 카사바나 얌을 재배한다. 그렇지. 약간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고구마? 약간 뭐 감자? 이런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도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 다음 더운 열대 지역이니까 우리 먹는 바나나, 그 다음에 카카오, 초콜릿의 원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커피, 그쵸? 브라질, 베트남 이런 데서 커피 많이 생산하죠. 에티오피아 커피, 이런 것들을 대규모로 재배한다. 독특한 자연환경이나 야생동물을 볼 수 있어서 자, 이렇게 생태관광산업이 발달하기도 한다. 자, 이걸 다 외울 필요가 없고, 자, 너무 자연스럽게 여러분 이해하면 되겠죠. 자, 열대 기후니까, 그치? 얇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어야 돼. 그치? 그 다음에 당연히 바람 잘 통하게 창문 크게 낼 거야. 그 다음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 열대 기후니까 그런 것들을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집을 좀 높여서 지을 거야. 그런 집을 고상가옥이라고 한다. 그쵸? 그 다음 카사바나 얌 같은 이런 식량도 재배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죠. 초콜릿 하면 가나 초콜릿. 그쵸? 그 다음 카카오, 그 다음에 바나나, 필리핀 이런 데서 오잖아요. 그 다음에 커피, 아까 말한 것처럼 선생님 브라질, 베트남, 에티오피아 이런 열대 나라에서 커피 나무가 잘 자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규모로 재배한다. 그 다음 또 아프리카로 여행 가면 이렇게 코끼리나 사자 보는 그런 사바나 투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하다라는 거죠. 근데 아프리카가 우리가 좀 못 사는 이미지잖아요. 근데 아프리카 이 사바나 투어는 가격이 엄청 비싸다고 해요.
그리고 아프리카가 호텔이나 이런 것도 가격이 좀 비싼 편이고 여행 갈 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호텔이나 뭐 아니면 이런 게 많지 않고 또 자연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인원수를 제한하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선생님도 아프리카는 못 가봤는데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건조기후 지역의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봅시다. 자, 건조기후는 이 적도에서 조금은 떨어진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죠. 자, 보면 이렇게 조금 떨어진 지역이에요. 그쵸? 여기 유명한 사막, 아프리카에 있는 유명한 사막이 무슨 사막일까? 사하라 사막. 그 다음에 미국에 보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사막이 있죠. 여기가 이제 뭐 데스밸리 뭐 이런 곳이 있어요. 말 그대로 죽음의 계곡이란 뜻이지. 이런 것들 있고, 그 다음 여기 그러니까 그랜드 캐년 이런 것들이 이런 건조기후 지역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오스트리아도 보면 굉장히 넓은 지역이 사막이고, 왜 이 지역이 사막이 형성이 되냐면요, 이 적도 지역에서 증발한 물이 비를 여기다 뿌려버린 다음에 이 건조 지역으로 이렇게 가면 비를 이미 다 뿌려버리고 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지역에 도착한 바람들은 별로 비가 수분이 없는 거죠. 습도가 낮은 그런 건조한 바람이 이 지역에 주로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이 열대 기후에다가 비를 다 내려버리고, 이해됐나요? 그래서 주로 요 정도 위치에서 발생한다. 자, 이렇게 학자들이 연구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건조기후 지역 사람들은 말 그대로 어떻게 살아갈까? 자, 건조기후의 특징 첫 번째, 비가 굉장히 적게 내린다. 그래서 강수량이 매우 적다. 건조기후 하면 나타나는 건 바로 이 사막. 그쵸? 자, 그리고 건조기후라 해서 무조건 사막만 있는 건 아니고 강수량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짧은 풀이 자라는 초원인 지역도 있다. 그러니까 건조기후라 해서 무조건 다 사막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사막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반팔을 입어야 될까? 아니겠지. 햇볕이나 모래 이런 거에 다 피부가 노출되면 엄청 따갑고 아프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래바람이나 햇볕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오히려 온몸을 감싸는 형태의 옷을 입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온몸을 감싸는 옷을 입는 이유는 바로 뭘 피하기 위함이야? 모래 폭풍이라든지 햇볕을 강하니까 이걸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몸을 감싸는 형태의 옷을 입고 있다. 자, 그 다음 낮과 밤의 기온차, 이게 굉장히 심하다고 했죠. 자, 이걸 일교차라고 한다고 했죠. 기억납니까? 그 다음 모래바람, 그 다음 뜨거운 햇볕을 막기 위해서 벽이 두껍고 창문이 작은 흙집을 짓는다. 자, 여기 보시면 모로코에 있는 흙집이죠. 이렇게 해서 벽이 두꺼워야지 햇볕이 통과를 못하니까 집이 시원하겠죠. 그 다음에 모래바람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창문이 작다. 그렇죠? 또 주변에 잘 보면 구할 수 있는 재료가 아마 흙이 가장 많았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네요. 자, 그 다음 사막 지역에서 농사를 아예 못 짓는 것이 아니다. 그렇죠? 사막에서도 농사를 지을 수 있다. 즉 사막에 뭐가 있죠? 물이 솟아나는 오아시스가 있으니까, 또는 강이 있다면 주변에서 농사를 짓기도 한다. 됐죠? 자, 그럼 어떤 농사를 지느냐 보면 여기 대추야자라고 하는 게 있네요. 자, 우리는 잘 먹지 않지만 뭐 사우디나 이런 나라 사람들은 자, 이 대추야자를 많이 먹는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아시스에 나온 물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는다. 그럼 오아시스에서 나오는 요 물들이 대부분 땅에 있는 지하수가 쏟아져 오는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막도 맨 밑에 지하수가 존재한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초원 지역에 사는 건조기후지만 초원 지역, 아까 건조기후지만 뭐라고 했지? 강수량이 약간 더 많으면 짧은 풀이 자란다. 그치? 대표적으로 이게 바로 몽골 지역이 이런 기후를 보인다. 그래서 이 초원에서 풀을 먹이며 사는 유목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점점 줄어든다. 왜냐하면 유목 생활하는 게 굉장히 힘들고, 그치? 이렇기 때문에 가축을 이끌고 풀과 물을 찾아서 떠도는 생활을 유목 생활이라고 하는 거야. 자, 이런 용어들 여러분 잘 외워둬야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동물들을 기르면서 옮겨다니며 생활하는 것을 유목 생활이라고 한다. 됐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또 온대기후, 이번 시간 온대기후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대기후는 잘 보시면 이렇게 위도가 요런 곳에 많이 나타나죠. 자, 이렇게 우리나라도 포함하고요. 미국 일부 지역, 남아메리카, 오스트레일리아, 아프리카 지역. 자, 이렇게 해서 무슨 지역에 주로 나타난다고 했지? 중위도 지역에 나타난다. 자, 온대기후 지역은 우리나라처럼, 자, 우리나라는 비가 언제 집중돼 버려? 여름에 집중되는 곳이 있지. 그 다음에 서유럽은 여기서 파리, 뭐 스페인, 뭐 이런 데를 서유럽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네들은 1년 내내 강수량이 고르다. 그 다음 지중해 주변 나라처럼 여름보다 겨울에 오히려 강수량이 많은 곳이 있다. 지중해 주변이라고 하면 뭐 이탈리아라든지 그리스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이 이제 지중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되겠죠. 온대기후 지역에서는 다양한 농업이 발달한다. 자, 인간이 가장 많이 정착한 곳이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살고 가장 많이 정착한 곳이 바로 이 온대기후. 왜? 온대기후에서, 아니, 정학이 아니라 정착. 미안합니다. 가장 살기가 좋으니까. 그치? 그래서 다양한 농업이 발달해. 즉, 농사를 짓기도 좋은 땅이다. 방금 배웠던 열대, 너무 풀이 많고 막 숲이 우거지고 할 것 같지 않아요? 햇볕이 너무 강해요. 그죠? 네, 반대로 또 건조기후는 비가 안 내리니까 식물을 키우기가 어렵고, 근데 온대기후는 비가 적절하게 내리고 온도도 적절하다. 그러니까 농사가 발달하니까 인간이 많이 정착했겠죠. 아시아에서는 벼농사를 주로 짓죠. 우리 베트남 쌀국수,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주식은 밥이잖아요. 그러니까 밥의 농사가 바로 이 벼잖아요. 그쵸? 쌀. 그 다음에 유럽에서는 빵을 만들어 먹으니까 밀농사를 많이 발달시켰다. 그 다음에 북아메리카에서는 목화를 재배했다. 이 목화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옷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목화를 재배하기 위해서 목화를 재배해서 옷감을 만들어내는데 이 목화가 재배하면 굉장히 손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 즉, 손이 많이 간다는 건 사람이 직접 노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목화 재배를 위해서 바로 누구를 아프리카에서 이제 흑인 노예들을 많이 잡아와서 미국에서 농장에 일을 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흑인들이 아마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지중해, 자, 지중해, 저 유럽에 있는 이탈리아, 그리스, 크로아티아 뭐 이런 나라 앞에 있는 바다를 지중해라고 불러요. 이 지중해 주변에서는 포도나 오렌지, 올리브 등을 많이 재배한다. 자, 주로 이거 보면 뭐야? 이거 주로 나무로 된 과일들이죠. 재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수목농업이라고 부릅니다. 서유럽에서는 화훼농업, 꽃농업이 발달하기도 한다. 네, 온대기후 지역은 사람이 살기 좋아 인구가 많고 여러 산업이 발달한다 라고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사진을 보면서 목화를 재배하는 미국, 그쵸? 그 다음에 화훼, 화훼는 꽃을 말하는 거야. 네덜란드 하면 뭐가 유명해? 튤립이 유명하죠. 그 다음에 풍차, 그 다음 지중해 주변에 올리브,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올리브 나무죠, 나무. 수목농업이라고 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벼농사 짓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암호는 여기 나와 있는 작물 중에 하나, 올리브유. 그쵸? 올리브를 암호로 하겠습니다.